할렐루야. 하나님은 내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훌륭한 공예가가 있습니다. 이 훌륭한 공예가의 손에 잡고 있는 칼은 날카롭고 날을 갈아서 어떤 돌도 자를 수 있는 그런 칼이 아닙니다. 이 공예가가 가지고 있는 칼은 아주 뭉퉁거리고 무뎌서 잘 들지 않는 칼입니다. 너무 잘 드는 칼은 도리어 걸작을 만드는 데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 야구에서 투수들도 몸에 힘을 빼는 데만 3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탄력과 유연성 없이 단단하기만 한 몸으로는 결코 빠른 공을 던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분의 색이나 선을 드러내어서 넉넉함이 만들어질 때 그 간격이 만들어내는 리듬이나 여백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게 합니다. 자동차 앞바퀴가 모래밭에 빠져서 아무리 악셀레라를 밟아도 자동차가 바퀴만 돌아가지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이럴 때 바퀴 바람을 빼서 타이어를 넓게 퍼지게 만들어주면 모래밭에서 쉽게 빠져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새로이 배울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 새로 도전할 때가 있습니다. 그 도전에 앞서 우리가 배웁니다. 이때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오히려 힘을 빼줘야 앞으로 나갈 수가 있고 배움의 길이 계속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사고의 창시자인 노먼 빈센트 필 목사님은 이런 말을 늘 했습니다. 자기의 생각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생각을 먼저 바꿔야 합니다. 자기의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세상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힘을 빼야 나에게 유연성과 그런 몸이 될 때 결국은 투수가 공을 빠르게 던질 수 있고, 자동차가 모래밭에서 빠져나오려면 타이어에 바람이 빠져야 모래밭을 빠져나올 수 있고, 그림에도 여백이 있어야 그 여백 때문에 아름다움이 노출되고, 이렇듯이 우리 삶에도 우리 신앙생활에도 자기를 빼고 주님으로 생활한다면 아마 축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을 빼시고 주님을 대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은 제자 12명을 데리고 산에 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신 후에 다시 제자들과 평지에 내려오십니다. 평지에 내려보니 수많은 무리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 몰려들고 온 그 상황의 광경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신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18절 시작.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로 몰려왔던 사람들을 자세히 말씀해 보시면 어떤 분입니까? 병 고침을 받으려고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 이들의 하나 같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질병이나 더러운 귀신들로 인해 고통 등 여러 가지 한결같은 그 자신들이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 주님을 만짐으로써 고통에서 해방되고자 이들은 모여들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만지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우리 말씀에 막 드러나 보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래야 됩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 속에서 지친 영혼들, 세상 속에서 많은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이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지려고 할 때 이 치료가 되는, 영적으로 치료되고 영혼이 치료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맑은물교회가 이런 영혼을 치료하고 영적으로 치료를 담당해내는 하나님이 계하신 예수 그리스도 계시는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과 대조적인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어떤 교훈이나 은혜를 받으려고 애쓰기는커녕 오히려 주님을 책망하고 주님을 책잡고 주님을 힘들게 했던 바리새인들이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6장 11절 말씀에도 보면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아 가둘까라고 생각했던 이런 바리새인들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런 부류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지려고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예수님을 만나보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예수님을 싫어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잡아 가둘까 하는 바리새인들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살펴보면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 인간들이 행동하는 근본적인 동기가 무엇이냐? 교회를 오게 하는 동기가 무엇이냐? 예수님께 다가오고자 하는 동기가 있어야 돼요. 그건 바로 결핍이라는 동기가 있어요. 결핍. 인간은 아무 부족함을 느끼지 못할 때는 움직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배가 부르면 움직이지 눕는 것이 인간의 특징입니다. 움직이려 하지 않습니다. 부유하고 가진 거 있다면 움직이려 하지 않습니다. 내 가진 거 쓰면 되지. 내 가진 거 가지고 모든 문제를 풀면 되지. 그에 반해 무엇인가 결핍을 느낄 때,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때 사람들은, 인간들은 채우려고 막 움직입니다. 이것은 영적 차원에서도 한치 어김없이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자신이 완전한 의인이라고 자부하며 주님을 책잡으려는 바리새인들과 자신의 문제로 인한 고통을 어떻게 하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한번 만지면 치료받을 수 있을까라는 애절한 심리를 가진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예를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세상적인 어떤 종교와 성경의 진리와 진리가 분명하게 이것을 가지고 구분할 수 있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흔히 세상에서 불교나 어떤 기타 종교에서 자신이 완전한 존재라고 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야말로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는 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완전하다고 자부하는 사람에게는 바리새인들에게 던져졌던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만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축복을 받기 원한다면 먼저 우리 자신의 의로움이나 완전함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어떤 부족함과 추함과 어떤 나약함, 이것을 더 깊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결핍이 무엇인지, 나에게 부족한 게 무엇인지, 내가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깨닫고 해야 됩니다. 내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나의 필요한 부분이 무엇이고 내가 무엇으로 다시 채워져야 하는지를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자신이 완전한 어려움을 내세웠던 교만했던 바리새인이 아니라 자신이 고통됨을 아파하고 가슴치는 온 무리와 같은 마음이 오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을 쓰니, 이런 온 무리와 같은 이런 마음이, 이런 생각이, 이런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자신을 더 많이 깨닫고 더 많이 깨달아서 정말 예수님을 한번 만지려고 애를 쓰는 온 무리 같은 그런 심령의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부족한 게 무엇이고 나의 고통이 무엇이고 내 아픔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고 오늘 예수님만 만나보면, 예수님만 만지보면 낫겠다는 그런 예절한 마음, 예절한 심정이 오늘 있어요. 누가복음 19장 1절에 6절 말씀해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여리고에 들어가시는데 삭개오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부자입니다. 세리장입니다. 이 삭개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키가 작지만 그도 예수를 자기의 결핍을 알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야, 부자니까 세리장이고 뭐 똥똥이 잘 살겠지, 마음 부리고 잘 살겠지 하지만 그에게는 자신의 결핍을 더 많이 깨닫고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돈은 많지만 세리장이 뭔가 모르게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보러 그를 애렸습니다. 많은 무리라 달려갔지만 키가 작아서 볼 수도 없었고 사람이 많아서 볼 수 없는 그 상황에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돌 무화과 나무. 그의 예절한 마음이 느끼지 않습니까? 그의 심령을 느끼지 않습니까? 보지도 못하고 달려간 온 무리 때문에 키가 작아 보지 못하니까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던 그 사람이 삭개오의 이 마음을 오늘 우리가 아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보자 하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 그 삭개오의 마음을 보시고 내려오라, 내려오라. 오늘 내 집에 유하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이 삭개오는 즐거워했습니다. 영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삭개오 같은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더 자신을 너무 많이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 더 깊이 알아서 내가 무엇이 결핍하는지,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내가 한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에 예절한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많은 것을 자신을 깨달아야 합니다. 더 많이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 과부가 원한이 들었습니다. 이 원한을 풀어주려고 재판장에 찾아갑니다. 재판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입니다. 이 재판관을 찾아간 과부는 그 재판관이 과부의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줍니다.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 과부는 그 원한을 풀어주어 달라고 계속 재판관에 찾아갑니다. 원한을 풀어주소서, 원한을 풀어주소서. 재판관은 하루는 자신이 생각해 봅니다. 야, 저 과부가 계속 나를 찾아오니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라는 그 자신의 어떤 내면에서 그 마음이 싹 올라오니 재판관은 그래, 내가 이 과부를 계속 놔두면 내가 번거로워서 뭐 일을 할 수 없으니 야, 안 되겠다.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는 이 재판관의 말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한 과부의 이런 심령이 있어야 됩니다. 한 과부의 심령처럼 매일 주님께 찾아와야 됩니다. 내 자신을 먼저 알고 내가 무엇은 원한이 있는지, 내가 무슨 어려움이 있는지, 내가 무슨 갈급한 부분이 있는지 그걸 알고 늘 재판장을 찾아오는 이 과부 같은 심령이 되어서 주님께 찾아와야 됩니다. 더 많이, 더 많이 자신을 깨닫고 더 많이 나를 깨달아서 재판관 앞에 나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얼마나 애절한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 애절한 간절함이 있기 전에는 우리가 더 많이 내 자신을 무엇이 깨닫는지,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내가 원한을 풀어야 줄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내 삶에 무엇이 필요한지, 나의 고통이 지금 무엇인지, 내가 어디를 가서 내 원한을 풀어야 할지, 어디를 가서 내 고통을 풀어야 할지 먼저 깨닫는 사람, 그 깨닫는 사람이 오늘 진정한 주님을 만나보고 주님께서 사랑하는 내 자녀야 이리 오너라 품어주고 사랑하고 해결해 줄 있습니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리새인입니다. 두 사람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토색하고 불의하고 간음을 하는 자들 같이 아니하고 나는 세리와 같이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난 이래에 두 번씩 금식했고 소득의 11조로 꼬박꼬박 내어 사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바리새인이 기도합니다. 그러나 세리라는 사람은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여 주님 앞에 자신이 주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고 멀리 그것도 서서 감히 눈을 들지도 못하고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세리의 이 기도가 결국 하나님, 주님의 마음에 와닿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을 했습니까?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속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자신을 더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십일조 열심히 냈고 금식도 했지만, 그러나 여기에는 바리새인에게는, 이 바리새인 기도에게는 자신을 깨달지 못하는, 자신의 죄인이라는 걸 깨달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리는 그저 주님 앞에 눈을 들지 못하고 눈을 하늘로 쳐다도 보지 못하고 나는 죄인이다. 자신을 더 많이 깨달은 사람이 세리입니다. 자신이 묻던 사람이 깨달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세리 같은 사람들이 누굽니까? 병든 사람이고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 이 온 무리들입니다. 자신을 너무나 많이 깨닫고 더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 예수님 정말 근처만 가서 만지려고 하면 낫는다는 큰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예수를 만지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애를 쓴 사람, 예수님 앞에서 도와달라고 말하지는 못하고 예수님 정면으로 바라보지도 못하고 가보지도 못하고 그저 예수님 옆에 가가지고 한번 만지려고 하는 이 애달픈 마음, 예수님을 만지기만 해도 낫겠다는 이 믿음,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나 자신을 너무 깊이 알고 더 깊이 깨달아서 정말 주님 앞에 무릎 꿇기만 하면 되겠다는, 주님 앞에 기도하면 되겠다는, 주님께 주님 부르기만 하면 되겠다는 그런 마음, 그런 심령이 오늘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많은 영혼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알지만, 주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알지만 자신을 더 깊이 깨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바리새인 같은 그 심령으로 나는 열심히 금식했고 열심히 십일조 냈는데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그걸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것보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세례의 그 마음과 오늘 온 무리 같은 이 마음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간절하게 자신을 깨닫고 간절하게 애달프게 호소할 수 있는, 주님 앞에 나가서도 못하고 만지기만 해도, 주님 부르기만 해도, 아버지라 부르기만 해도 모든 것이 해결되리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이 있는 그런 신실한 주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의 부족함을 늘 고백하면서 나 자신을, 우리 자신을 낮추고 예수를 만지려고 해 힘쓰는 온 무리들 같은 그런 우리들이 되어서 더 많이 깨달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믿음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 많이 깨닫고 더 많이 알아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는 온 무리 같은 그런 심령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